딥시크 때문에 엔비디아의 어떤 그 성장성이 꺾일 거다 이제 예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블랙웰의 어떤 수요가 엄청나다. 하반기가 되면 블랙웰 울트라도 양산하게 돼요. 그러면은 수요가 훨씬 더 늘어날 것 같고 내년이 되면 루빈도 나오게 되거든요. 데이터 센터 쪽의 매출이 상당히 늘었지만 자율주행차 이쪽에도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특히나 중국 쪽에 있는 자율주행차 기업들은 거의 다 엔비디아 칩을 쓰고 있거든요. 자율주행차에는 엔비디아의 플랫폼을 많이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이 하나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도체 관련 관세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트럼프가 반도체 관세 25% 때리겠다 상당히 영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주가에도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트럼프의 어떤 전략인 것 같아요. 관세를 때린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반도체 기업들이 미국 와서 사업해라 이런 거거든요. 리쇼어링 정책 있지 않습니까? 자국에 있는 기업들도 자국에서 생산하게끔 하고 외국 기업들도 미국 와서 생산해라 이런 거거든요. 관세를 때리게 되면 기업들이 관세 때문에 수출을 하는데 훨씬 더 불리하기 때문에 미국 와서 이제 공장을 짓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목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보기에 엄포에 비슷하지 않나 보고 있거든요. 영향은 그렇게 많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국내에 있는 기업들에. 왜냐하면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미 메모리 반도체 수출 비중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0.4%밖에 안 되거든요. 주로 중국이나 이쪽에 많이 수출하고 있거든요. 특히나 그 대만 쪽에 수출 많이 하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SK 같은 경우도 TSMC에서 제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수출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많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향이 많지가 않죠. 만약에 반도체 관세를 때리게 되면 그 온 피해를 이제 그 제조업체들이 받기 때문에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반도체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반도체가 기본적으로 세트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세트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미국에 있는 소비자들한테 엄청나게 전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심각해지는 거죠. 이게 다 연동돼 있거든요. 관세를 부과한다 해도 미국에는 실익이 거의 없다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진짜 목표는 이렇게 이제 엄포를 넣으면서 자국 내에서 생산하게끔 만들려고 하는 그런 전략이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정책에서 수혜를 받는 반도체 기업은 어디가 될 것으로 보시나요?
원래 미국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중에 이제 인텔이 막 가장 많은 어떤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인텔이 어떻게 보면은 그 미국의 넘버원 기업이니까 인텔이 상당히 수혜를 많이 볼 것 같고요. 제조하는 업체들 있지 않습니까? 마이크론 같은 기업들 메모리 쪽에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수혜를 많이 볼 수밖에 없고요. 예를 들면 뭐 글로벌 파운드리 이런 기업들, 그리고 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이런 기업들이 수혜를 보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그 팹을 지을 때 어떤 혜택이 많을 것 같습니다. 보조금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받을 것 같고요. 자국 기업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외국 기업이라도 미국 내에서 이제 생산하는 그런 기업들도 수혜를 보겠죠. 예를 들면 삼성전자라든지 TSMC라든지 이런 기업들 보조금을 받게 되니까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자국 기업을 더 선호하지 않을까, 보조금도 약간 차등을 두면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트럼프 정부가 인텔 살리기에 나섰습니다. 현재 인텔 상황은 어떤가요?
이제 인텔 상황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상당히 적자가 심한데요. 2024년도 10월 25일 자료인데요. 시가총액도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엄청 떨어졌죠. 968억 달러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올라갔죠. 3조 4,710억 달러입니다. 엄청나게 차이 나죠. 실적도 상당히 저조합니다. 매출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에 540억 달러였는데 2024년도에 531억 달러, 오히려 더 줄었습니다. 근데 영업이익 보시면 훨씬 더 심각하게 떨어졌습니다. 2023년도에 9,300만 달러에서 2024년도 마이너스 116억 달러, 엄청나게 떨어졌죠. 인텔이 망가진 이유는 투자를 너무 많이 했어요. 전 세계 팹을 짓겠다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지려고 했지 않습니까? 이 팹 짓는다 그러면 이게 엄청나게 비용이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2나노까지 갔지 않습니까? 뭐 3나노에서 2나노 가게 되면 비용이 훨씬 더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과거에는 팹 비용이 이렇게 이제 완만하게 올라갔는데 뭐 4나노, 3나노, 2나노 가면서부터 팹 비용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기하급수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3나노, 2나노 가게 되면 EUV 장비를 써야 되는데 이 장비가 high NA 장비를 써야 돼요. 그러면은 EUV 장비도 2천억 정도 되는데 high NA 장비는 5천억 정도 되거든요. 엄청 비싸죠. 장비도 이것만 쓰는 게 아니고 엄청난 장비들이 많지 않습니까? 증착 장비라든지 식각 장비라든지 세정 장비라든지 이런 장비들도 이 나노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공정이 올라갈 때마다 장비를 새로 다 바꿔야 돼요. 그런 식으로 인텔이 엄청난 투자를 했기 때문에 도저히 아무리 보조금을 받는다 해도 이걸 감당을 못하는 거죠. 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적자가 심한 겁니다.
TSMC가 인텔을 인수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호재가 될까요? 악재가 될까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최근 나오고 있는 얘기는 설계 분야는 뭐 브로드컴으로 인수하게 하고 제조 부분은 TSMC가 인수하게끔 하겠다 나오고 있거든요. 뭐 근거 있는 시나리오인데 근데 문제는 TSMC 같은 경우에는 주주가 다 외국 사람들이에요. 거의 한 70% 이상이 외국 사람이거든요. 만약에 합병한다면 그 주주들이 상당히 반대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TSMC 같은 경우에는 마켓 쉐어가 60%가 넘거든요. 근데 인텔까지 합병한다 그러면은 이게 65, 70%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독점 이슈가 생깁니다. TSMC가 엄청나게 견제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독점 때문에. 만약에 합병을 한다면 그 반독점 이슈 때문에 엄청나게 난관에 부딪힐 확률이 큽니다. 그리고 합병을 하게 되면 각국의 어떤 승인을 받아야 되거든요. 이게 만만치가 않다는 거죠. 이 합병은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가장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는 일단은 지분을 인수하는 거, 이게 가장 합리적인 어떤 방안이지 않을까. 만약에 합병이 된다면 상당히 좋을 수 있죠. 왜냐하면은 그 인텔에 있는 그 엔지니어들 있잖아요. 이런 걸 이제 TSMC에서 다 이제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거점을 또 확보할 수 있는 거니까 상당히 유리할 수 있죠. 그런데 만약에 판다래도 이걸 트럼프라든지 입김이 세기 때문에 싸게 팔 것 같지는 않아요. 엄청나게 비싸게 팔 것 같거든요. 그러면 덤탱이 쓸 수 있거든요. TSMC에서. 어느 정도 가격에 살 수 있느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문제예요. 일단은 M&A는 쉽지 않다. 가장 가능한 시나리오는 지분을 인수하는 거. 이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TSMC가 2나노 공정 가격을 대폭 올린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TSMC가 2나노 지금 올해 하반기에 양산하게 되는데요. 시범 양산을 하고 있습니다. 수율이 나오는 게 60% 이상 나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엄청나죠? 수율이 한 60% 이상 나오면 사업성이 있다는 거거든요. 삼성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수율이 20% 정도 나온다고 얘기를 해요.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거죠. 삼성이 벌써 이제 GA 방식 도입한 게 3년째거든요. 근데 TSMC는 이번에 처음 한 거예요. 근데도 상당히 수율이 좋게 나오거든요. TSMC 입장에서는 고객들이 자기한테 온다 거의 확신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 놓고 가격을 올리겠다 이런 거거든요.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2나노 공정 가게 되면 3나노 공정보다 비용이 엄청나게 증가하거든요. 그런 비용을 뽑아야 돼요. 미리. 가격을 높여놔야만 마진이 커지기 때문에 그런 마진으로 1나노 공정에 투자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선순환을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TSMC 입장에서는 가격을 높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TSMC 입장에서는 삼성으로 가지 않을 거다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을 마음대로 올릴 수 있는 거죠. 애플 같은 경우도 원래 TSMC 2나노 쓰기로 했는데 연기했잖아요. 비용 때문에. 근데 아마 쓸 가능성 큽니다. 이제 2나노도 안정화되면 수율도 좋아지기 때문에 가격을 분명히 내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또 고객들도 수출하게 되면 수량이 많아지면 가격이 내려가는 면도 있거든요. 그런 걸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가장 최근 발표된 엔비디아 실적 어떻게 보셨나요?
시장에서 상당히 우려를 많이 했는데 상당히 좋게 나왔죠. 매출이 4분기에 393억 달러가 나왔거든요. 원래 시장 예측은 280억 달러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좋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딥시크 때문에 엔비디아의 어떤 그 성장성이 꺾일 거다 이제 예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수요는 상당히 견조하다 밝혀진 거고요. 올해 1분기에도 400억 달러 훨씬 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주로 이제 데이터 센터 쪽에 매출이 거의 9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수요가 견조하고 빅테크 기업이나 이런 기업들이 앞으로 AI 쪽에 많이 투자한다 계속 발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얼마 전에 젠슨황도 얘기했듯이 블랙웰의 어떤 수요가 엄청나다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하반기가 되면 블랙웰 울트라도 양산하게 돼요. 그러면은 수요가 훨씬 더 늘어날 것 같고 내년이 되면 루빈도 나오게 되거든요. 몇 년간은 아마 AI 반도체, GPU가 상당히 많이 쓰이게 될 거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수요를 엔비디아가 많이 커버하지 않을까 몇 년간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봐야 되는 게 데이터 센터 쪽의 매출이 상당히 늘었지만 자율주행차 이쪽에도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물론 이제 포션 쪽으로 얼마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2배 가까이 늘었거든요. 그리고 자율주행차도 움직임이 상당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앞으로 대세입니다. 이 자율주행차도 엔비디아의 어떤 먹거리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국 쪽에 있는 자율주행차 기업들은 거의 다 엔비디아 칩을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많은 전기차라든지 자율주행차 만드는 기업들도 엔비디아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미 엔비디아가 그런 쪽에 씨를 다 뿌려놨기 때문에 아마 많은 기업들이 자율주행 칩을 엔비디아가 쓸 걸로 보여집니다. 이 플랫폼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차에는 엔비디아의 어떤 플랫폼을 많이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뭐 데이터 센터가 몇 년간 아마 갈 것 같아요. 다른 뭐 ASIC 반도체 이런 기업들이 들어온다 해도 아마도 약간 떨어지긴 하겠지만 수요가 워낙 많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은 자율주행차라든지 디지털 트윈이라든지 이쪽에서 아마 충분히 엔비디아 쪽에서 커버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